엑스쓰리엠 컴페티션이고요. 요게 외장 컬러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. 저도 처음 보는데 굉장히 또 이쁜 컬러고 엑스세븐에도 들어가고 요 엑스포에도 들어가는 컬러라서 굉장히 또 이쁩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할인도 많이, 많이 되니까요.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시트 컬러는 오렌지 시트고 이제 트렁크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엑스, 엑스쓰리엠이 낫고 좀 이쁜 거는 아무래도 엑스포엠 컴페티션이 낫고요. 레드 시트에다 이렇게 카본 트림이 딱 적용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또 스포티합니다. 그리고 뭐 하만카돈 서라운드도 적용되어 있고요. 엑스쓰리엠 컴페티션도 이제 뭐 많이 이용하시거든요. 엑스파이브엠도 있지만 엑스파이브엠은 또 신형으로 바뀌었고 가격도 좀 높기 때문에 좀 차도 좀 많이 크죠, 엑스쓰리보다. 그래서 엑스파이브가 좀 많이 크신 분들은 엑스쓰리엠 컴페티션으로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에스유브이지만 또 비엠더블유의 드라이빙을 또 즐기실 수 있는 모델이라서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요. 특히 또 배기 사운드도 크고 되게 또 좋거든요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에도 이렇게 또 선블라인드도 적용되어 있고요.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엑스포랑 좀 틀린 점은 엑스포는 이제 카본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는데 얘는 카본 스포일러가 뭐 들어갈 데도 없고요. 그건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전시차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